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거룩하지 않다라고 한탄을 합니다. 이 시대가 망가지고 있다. 이 시대가 정의가 없다. 이 시대가 불의하다. 이 시대가 부정하다. 여러분, 그 해결책, 그 답을 어디에서 찾아야 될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 먼저 거룩해져야 할 것입니다. 거룩의 핵심은 구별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거룩하고자 한다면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내적으로부터 나는 구별된 백성이다 라고 하는 내적 의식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려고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해냈다. 그냥 구별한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 유업, 약속의 땅을 유업으로 주려고 구별해냈다는 거예요. 이십육 절을 다시 보면 그렇게 되어 있죠. 너희를 만민 중에서 내가 구별했다. 왜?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내 백성 삼으려고, 내 자녀 삼으려고 너를 구별해 냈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구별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의 존재는 어떤 존재냐? 구별된 존재이다. 어떻게 구별된 존재이냐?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구별된 존재이다. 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부름받은 백성이다. 이것은 결코 선민의식이나 권위의식이 아닙니다. 오히려 책임의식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삶의 자세와 모습이 구별돼야 됩니다. 즉 외적으로도 구별된 삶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 본문을 두 부분으로 나눠보면 앞부분은 하지 말라는 거예요. 뒷부분은 뭐냐? 하라는 거예요. 무엇을 하지 말고 무엇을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세상 풍조를 따르지 말라 그랬어요. 더불어서 우리가 따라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 풍조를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의도적으로 살아야 돼요. 의지를 가지고 시간과 장소와 자원을 구별하여 사용하고 헌신할 줄 알아야 합니다. 모쪼록 그러한 구별됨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의 자리에 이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